딱 봐도 타협되는 것 같은 그래프가 나올 리가 없잖아요. 저도 지금 당연히 이제 수읽기는 안 되는데 그림을 먼저 이제 보여드리면은 결국 이런 식으로 서로 사는, 그러고 백이 하변 쪽 여기 돌 빠져나오고 이런 정도로 타협되는 게 최선일 것이다 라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.
어, 네. 음.
자, 과연 인공지능이 보는 대로 두 선수가 이 짧은 시간 안에 이 타협으로, 근데 뭐 이원영 선수의 손은 두 점을 버릴 생각은 아예 없거든요. 그런데 지금 손이 거의 갔었어요. 거의 갔었는데 여기 이으면 잡혔다고 봅니다.
네. 잡혀요?
여기 둬서 나가도 늘어서.
와.
그런데 잡혔으면 뭐 그래프가 뭐 말도 안 돼 끝나야 되는데 왜 아직은 그런 그래프가 아니냐?
네. 또 잡으러 가나요?
아니요. 하변을 이런 데 둬서 좀 크게 잡으면은 흑 모양도 크기 때문에 이제 막상 뭐 아예 끝난 바둑은 아니다.
네.
하지만 백이 이제 뭐 그래프와 지금 상황을 봤을 때는 제가 이런 설명을 드리는데 백 입장에서는 지금 흑 이거 잡으면 사실상 그냥 끝났다고 생각할 겁니다.
네.
당연히 그냥 이겼다고 생각할 거고 흑도 그냥 대책 없다라고 생각을 할 만한 장면입니다.
네. 아, 결국 돌고 돌아서 그래프는 백이 우하를 다치게 하고 흑이 우변을 잡았을 때와 비슷하게 됐어요.
네. 이원영 선수가 좀 타협하는 부분에 관해서 좀 수읽기를 했었어야 되는데
네.
지금 일단 수상전이 흑의 수가 너무 없어요.